Hero vs 동래구.
이어서 두 번째 경기 시작됐습니다. 김준호 선수와 박수호 선수의 대결. 첫 번째 경기는 군단 숙주 운영을 선보이면서 김준호 선수를 피말리게 만들었습니다.
네.
박수호 선수의 첫 승이고요.
이거 김준호 선수 이번 세트까지 내주게 되면 곤란해질 것이 이미 박수호 선수는 코드에 의해서 같은 팀에 이제 그 김정호 선수 프로토스를 잡고 올라왔거든요. 팀 내에 두 명의 선수가 무너지는 것은 아 이거 절대 용납해서는 안 될 일입니다.
예. 박수호 선수만의 그 특유의 무기 담금질이 잘 돼 있습니다. 오늘 완성도도 높았고요.
네.
그 노련하고 운영 잘하고 심리전 잘하는 김준호 선수를 완벽하게 무너뜨리는 데 성공을 했어요.
그렇죠. 초반부터 그냥 꽉 조이고 시작하니까 김준호가 뭐 할 수 있는 선택지가 너무 줄어들었죠. 그래서 뭘 해야 되나라는 생각에
그렇죠.
예.
네, 코드S 개막을 축하합니다. 졸업!
네, 졸업! 아, 이거 축하할 일이죠.
아, 대학교 졸업인가요?
이게
예.
고등학교.
학생, 예.
고등학교 졸업까지는 신난데 슬퍼지는 졸업이 사실 대학교 졸업이지 않습니까? 거의 네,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네, 다 그렇잖아요.
예.
고등학교 졸업까지는 신나고.
네. <laughs> 스타트업 씨는 네.
야, 스타트업 씬이 삶이 없다라는 그런, 예, 대단하신 분인데요.
네. <laughs> 네.
예, 황영재 해설위원과 똑같은 분이에요.
아 그렇죠. 대단하신 분이에요.
그렇죠. 존재할 이유가 없잖아요. 스타투가 없으면요. 왜 삽니까?
그럼 2010년 전에는 뭔가요?
스타투만 보는데요. 그전에는 사람이 아니었죠.
<laughs> 네, 그 전에는 그냥 있었던 건가요?
<laughs> 예.
인간이 아니었죠, 인간이.
거의 그때 당시에는, 예, 존재감 자체가 좀 없었다가 2010년 이후에 혜성과 같이 등장을 해서,
네.
네, 아!
이야! 오!
<laughs> 네.
야, 야, 재령원 해설.
아, 누군가요?
야, 지금, 얼굴 많이 좋아진 거네요. <laughs> 예.
네.
어때요? 좀 평가를 해주시죠.
아, 많이 세련됐잖아요.
예. 그때 당시에는 어땠어요?
아, 사람이 아니었죠.
사람이 어려다. <laughs> 예.
다 똑같아요, 저나.
<laughs> 네. 황영재 해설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면 30대 한 중반부터 이제 남자는,
좀 일찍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아, 그렇죠.
아, 20대쯤에.
예.
뭐가 아쉽나요? 가장 아쉬운 게 뭔가요?
다요?
20대에 만약에 지금 얼굴이었다.
그러니까 조금 지금의 여유가 20대에 없었다는 거.
뭘 더 했으셨을까요?
예.
제가 좀 20대는 자신감도 없고 좀 많이 위축되고 조용히 살아가지고
네. 왜 그랬을까요, 그때는?
그냥 뭐 가진 게 없잖아요. 네, 뭐
지금은 좀 가졌습니까?
<laughs>
<laughs> 예. 지금 좀 있나요?
<laughs> 뭐 있다는 게,
옷 한 번은 건졌잖아요.
아, 그래요.
아, 뭐 있다는 얘기예요, 어쨌든.
예. 야, 이거 진짜, 예, 철학적이에요. 한마디 한마디가. 야, 확 와닿네요.
<laughs>
오늘 경기를 치르는 김준호 선수가 지금까지 최근 경기에서 이렇게 호되게 당한 적이 없었거든요.
그렇죠. 그나마 이제 김준호 선수가 테란을 만났을 때는 조금 이제 가뜩이나 이제 강력한 테란을 만나가지고 좀 혼이 난 적이 있었어도 프로토스 상대로는 거의 완벽. 그리고 저그 상대로도 웬만하면 잘 싸웠던 이제 김준호 선수였었는데 박수호 선수가 이거 지금 준비한 게 장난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웬만해서는 하루 이틀 정도로 준비되는 정도가 아니고 거의 두 달 넘게 군단 숙주 연습을 해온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을 이제 프로리그에서 보여주지 못한 것이 한이 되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그죠?
네.
예, 정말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경기 시작 전에 박수호 선수 이야기 들어보니까 이번 설에도 고향에 가지 않고 연습에 치중을 했다고 이야기 들었거든요.
동래구 안 가고.
예, 가지도 않고 동래구 안 가고 오늘 경기만 준비를 했대요.
야, 그만큼 많이 조금 자신의 텐션을 올릴 그 시기가 됐다고 판단한 것 같네요. 네, 그런 각오가 있을 때야말로 선수는 비로소 성장할 수 있는 거고요.
네. 그 정도로 이번 시즌 임하는 각오가 남다른 동래구 박수호 선수예요. 11번 코드 S 진출, 엄청난 기록을 좀 세우고 있는데요. 최근에 새롭게 도전하는 선수들의 그 힘에 살짝 좀 가려진 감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네. 그래도 이제 박수호 선수가 11회나 이제 코드에서 이렇게 입성하고 하면은 꾸준하다는 것은 이미 이제 증명이 되었기 때문에 이참에 또 다시 한번 더 성적을 내주게 되면은 정말 이제 그 꾸준함의 대명사로 박수호 선수가 자신의 이름을 걸 수 있지 않을까, 네, 싶네요.
네. 김준호 선수가 두각을 나타내게 된 게 프로리그 내에서 그리고 최근에 개인 리그 내에서 조금씩 두각을 나타내다가 이제는 노련함까지 갖췄어요.
네. 그렇죠. 뭐 이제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김준호 선수도 이것저것 많이 알아가게 되고 상대방의 뭐 심리도 잘 알고 있으니까 플레이를 잘하고 있고요.
네.
컨트롤이 또 워낙 좋은 선수예요. 그래서 돌발 상황을 잘 대처를 하는 김준호 선수이기 때문에 지금은 박수호에게, 박수호도 이게 어떻게 보면 패턴 플레이란 말이죠. 군단 숙주로 조여놓고 이후에 군락을 간다는 패턴 플레이이기 때문에 패턴을 깨트리는 그런 돌발적인 플레이가 지금 김준호에게 필요한 겁니다.
네. 일단은 대군주가 들어와서 프로토스의 첫 번째 생각을 읽었다고 좀 판단을 했나요? 지금 안 들켰는데 지금 김준호 선수는 이거 01업 4차원 가면 찌르기 한번 할 생각 일단 기본적으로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들켜서 안 할지, 들켰지만 일단 한번 걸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체제를 한번 이제 바꿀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봤을 때는 찌르는 게 좋거든요. 지금 박수호 선수는 대군주 던졌지만 정확히 몰라요. 그래서 이거 지금 1번을 한번 더 찍었다가는 네, 뭐 01업 광전사 러시 막기 어려운데 네, 체제가 결국 바뀌어버리네요.
예. 그냥 전멸 개발 쪽으로 가닥을 잡고 있고요. 박수호 선수는 부화장단을 잘 늘리고 거기다 일꾼까지 배를 불리면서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뭐 이것도 나쁘지 않은 게 실제로 김준호 선수가 성적을 거뒀을 때도 조금 많이 페이크를 걸었었습니다. 찌를 것처럼 해놓고 운영을 한다거나 운영을 갈 것처럼 해놓고 찔러서 이득을 본 적이 많기 때문에 뭐 제3자의 이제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 이거 그냥 페이크가 아니라 진짜로 해도 좋겠습니다라고 말을 할 수는 있어도 김준호 선수의 이제 1인칭 시점으로 봤을 때는 예, 원래 하려고 했던 것이기 때문에 지금의 패턴 역시 나쁘진 않습니다.
네.
바로 거기다 바퀴 준비까지 하고 있는 박수호 선수고요.
네, 점멸 추적자는 뭐 언제나 어느 정도의 보장된 성과를 보여주죠. 점멸 추적자를 트리플을 하면서 가게 되면 프로토스는 대박은 못 치더라도 이걸로 게임이 끝나지 않게 막을 수 있고 때에 따라 상대방의 컨트롤 미스가 있으면 게임을 끝낼 수도 있는 굉장히 좋은 카드예요.
그렇죠.
사실은 승률을 좀 50%를 넘게 보장해주는 굉장히 안정적이고 좋은 카드이기 때문에 김준호 선수 입장에서는 선택하는 겁니다.
아, 그렇죠.
이거를.
네.
네.
네, 조금 안정적으로
이건 지금 김준호 선수는 환상불사조로 추가 정찰을 조금 더 해본 다음에 반박자 빠르게 한번 푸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추가로 지은 수정탑이 언덕 아래쪽에 소환할 수 있는 위치에 이제 지어졌었는데 이것은 한번 보고 이거 한번 그 각이 나오겠다 싶으면은 저거 탐사정 적당히 붙여주는 것이 아니라 세 번째 연결체에 일꾼 그냥 조금만 붙여두고 아예 추적자 잔뜩 소환해서 네, 반박자 빠르게 푸시할 수 있는 거예요.
발관문!
8관문까지 늘렸습니다. 타이밍 준비하고 있죠. 조금 있으면 전면 개발
군단 숙주
자, 봤죠?
끝나고 공업까지 돼요.
나오기 전에!
저 아슬아슬한
예,
군단 숙주 나오기 전에!
타이밍.
조이기 전에 들어가서 오히려 상처를 낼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게 노림수거든요. 노림수. 군단수 대비해서 관측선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뒤에서
자, 이게
네.
바퀴가 대비를 하고 있고요.
2차 페이크가 될 수 있는데 확인했죠? 융화소 없다.
02업,
이거 타이밍 오겠다.
예, 관문 늘린 거 지금 확인하고,
02업, 02업, 02업에다가 저 지금 파수기도 초반에 뽑아놓은 게 맞기 때문에 역장도 많이 칠 수 있고요.
그렇죠?
예,
그리고 여차하면은 이거 지금 6시 쪽에 있는 부화장 하나를 그냥 포기하고 9시 쪽에 추가 부화장이 있기 때문에 이거 1벌레 빼고 군단 숙주 동원해서 앞마당에서 막는 것도 어떨까 싶기도 한데요.
군단 숙주가 아직까지 많이 나오지 않았거든요. 3개입니다.
네.
자, 문제는 관측선이에요. 관측선 올 때까지 버텨야 돼요.
예, 여기서 안에 자리 깔고 내려오지 못하게 시간을 벌어야 됩니다.
자, 가시촉수를 일단 순사 관측선을 내려오고
확장기지 지켜내야 돼요.
관측선!
있고요.
자, 이제 내려오고 있거든요.
저게 올 때까지!
자, 역장을 펼치면서 뚫어보려고 좀 하고 있는데요.
바퀴들 괴로워요.
얼마만큼
시간을 한번 썼고
자, 시간을 걸고.
수비를 할 수 있을지.
자, 이제 관측선 오면 앞전면
뒷전멸 컨트롤
뒤에 하나, 뒤에 하나, 앞전면 오면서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오거든요. 자, 관측선만 곧 오면 관측선!
점사 추가 소환까지 이루어지고요.
관측선만 오면 게임 끝날 수 있어요.
관측선, 아, 조금만 더 오면 되는데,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더.
아, 조금만 더!
02업 추적자.
예, 안에 들어가요.
본체 보이면 앞전면!
보이면은 콕콕콕콕콕콕콕 잡아내죠.
때릴 수 있죠. 아, 드디어 왔어요.
하나 잡고 두 개, 1타 2패
노리고 있었거든요, 김준호.
네.
들어갑니다. 쓸어버리는 거예요. 상대가
체제.
제제.
제재 먹지 못하게 만들면 군단 숙주 못 나와요.
<laughs> 네, 그렇죠. 상대방이 계속해서 패턴을 가지고 군락까지 올라가는 플레이를 할 때 프로토스들이 지금 정윤종도 그렇고 김준호도 그렇고 빠르게 찌르는 돌발적인 행동들을 계속하고 있죠. 그러니까 저그가 무난하게 흘러갔을 때까지는 군단 숙주의 그 정말 안정적인 운영, 땅에 박아두고서 왔다 갔다 하는 안정적인 운영까지 안 가겠다는 겁니다. 프로토스가 주도권을 내가 가지고 가지 싸울 장소 내가 정한다라는 느낌으로 지금 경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김준호와 정윤종 둘 다.
그렇죠. 정윤종 선수도 마찬가지로 초반에 먹지 못하게 저그가 좋아하는 운영으로 가지 못하게 길목을 차단하고 있거든요.
네, 이번에 이제 김준호 선수가 보여준 것은 이제 박수호 선수의 그런 그 1세트 때 보여준 성향, 여기에다가 플러스 알파로 자신의 장점을 이제 가미해서 완벽하게 속이는 데 성공을 했기 때문에 이런 깔끔한 승리를 거둔 것 같고요. 본인 스스로도 지금 그 보이는 뭐 이거 제스처나 아니면 표정을 봤을 때는 내가 생각한 대로 경기 잘 풀린 것 같다. 그렇게 이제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세트 헤비레인 역시도 김준호 선수는 분명히 네, 준비된 페이크 작전이 있지 않을까 싶네요.
그렇죠. 8관문 이후에 병력 구성하고 밀어붙이면서 승리 따냈습니다. 버티지 못했죠. 관심선까지 내려오니까 군단 숙주 세기로는 막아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어려운 상황에 처한 박수호 선수였는데, 자, 그래도 이번 세 번째 경기 원하는 운영을 한번 가봐야죠.
그렇죠.
예, 충분히 능력 있는 선수 아닙니까?
네. 네, 박수호 선수 이제 한 번 당했기 때문에 이거 똑같이 해서는 안 되겠다 생각 충분히 할 수가 있고, 네, 그렇다면 노련한 박수호 선수는 다시 한 번 더 이제 빌드 역시 자신도 한번 꽈주는 네, 선택할 수 있는 거고요.
네. 승자전이냐 패자전이냐가 이번 세트에 달려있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3세트 대결을 시작합니다.
Hero vs 동래구.
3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네.
김준호 선수와 박수호 선수의 마지막 경기. 1세트 경기에서 승리했던 박수호 선수가 두 번째 경기 김준호 선수 찌르게 당하면서 경기 내줬습니다. 스코어는 1대1이에요.
네. 이거 뭐 지금 두 손으로 움직이는 컨트롤하는 거예요?
두 손.